청소의 혁명 로봇 3종 LG 에브리봇 Redroad 비교 분석하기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? Redroad R10 2in1 물걸레 로봇 청소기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이 녀석 진짜 똑똑하다니까. LDS 센서로 집안 구조를 정확히 인식하고 구석구석 청소해줘서 대박 만족스러움. 먼지통이 자동으로 비워지고 앱과 연동돼서 원격 제어도 가능하니 손쉬운 관리가 가능해짐. 소음도 적당해서 집안에 있을 때도 부담 없이 쓸 수 있음. 물걸레 기능까지 있어서 바닥이 더 깨끗해졌으니 이건 뭐 맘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? 에브리봇 엣지2 물걸레 로봇 청소기가 있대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이거 충전 150분이면 준비 완료되고 유무선 원격 제어까지 가능하다니 완전 신세계. 디자인도 깜찍하게 생겨서 어디 두어도 인테리어 걱정 없고 벽 모서리까지 꼼꼼하게 청소해주는 엣지 클리닝 기능 덕에 구석구석 먼지 걱정 안 해도 됨. 소음도 거의 없어 TV 보거나 통화할 때 방해 없이 돌릴 수 있음. 진짜 맘에 드니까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? LG 코드제로 RO 로봇 청소기라는 엄청난 아이템을 바로 가져와 봤음. 원격 제어가 가능해서 외출 중에도 청소 시작 버튼 한 번이면 끝. 자동 충전 기능 덕에 배터리 걱정도 안 해도 됨. 140분 동안 알아서 척척 청소하고 물걸레질까지 혼자 다함. 게다가 LDS 센서까지 탑재되어 집안을 스마트하게 돌아다니며 구석구석 깨끗하게. 디자인도 깔끔해서 어디에 두어도 인테리어를 해치지 않음. 마음에 드니까 별 5개.